건강하지 못한 먹거리나 뭐 충분한 영양을 채우지 못하는 식사들, 이런 환경들 때문에 건강한 음식을 대신할 수 있는 또 다른 먹거리인 영양제를 찾아서 우리는 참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런데 최선의 선택이라고 여겼던 영양제의 선택이 자칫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한 영양제가 치매를 유발하고 심지어 심장마비까지 유발할 수 있다면 정말 안 될 말이죠. 예, 그럴 수 있는 영양제 말씀드릴게요. 어, 그 보충제가 바로 칼슘 단일제예요. 그러니까 마그네슘과 병용 없이 칼슘만 섭취했을 때 어떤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연구 논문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치매에 관련된 자료인데요. 칼슘 단일 보충제와 치매 발생 위험도라는 주제로 연구한 연구 자료예요. 그러니까 치매가 없는 노인 여성 칠백 명을 대상으로 했고요. 연령대는 칠십에서 구십이 세 여성이었습니다. 그 단일 칼슘제를 섭취한 노인 여성의 치매 위험률을 오 년이 지난 후에 조사한 내용이에요. 치매를 진단받을 수 있는 위험률, 그러니까 치매 발현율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던 내용인데요. 그리고 뇌졸중이나 뇌백질 병변이 이미 있는 경우는 더 두드러졌다라는 거고요. 결과를 보면 모든 치매 통합 위험률이 이 점 일 배나 높았고요. 그 중에서도 혈관성 치매 위험률은 무려 사 점 사 배나 높게 나왔습니다. 어, 혈관성 치매라는 것은 혈관이 막혀서, 그러니까 폐색이 돼서 오는 치매예요. 이 혈관성 치매가 사 점 사 배였다라는 거죠. 정말 충격적인 결과예요. 더 충격적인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뇌졸중 기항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요, 그 치매 위험 비율이 무려 육 점 칠칠 배나 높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있는 상태에서 칼슘제 단독으로 드셨을 때 치매를 앓을 수 있는 확률이 무려 약 일곱 배나 높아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연구 자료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제목은 칼슘 보충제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도라는 주제로 이천십일 년에 메타 분석한 자료입니다. 그 발표한 게 뭐냐면 칼슘제를 단독으로 섭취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결과를 비교한 자료인데, 칼슘제를 섭취한 사람의 심근경색 발병률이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어요. 뇌졸중은 십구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그래서 결론을 어떻게 내렸냐면 칼슘 단일 보충제는 심혈관 질환 발생의 위험도를 증가시키고 특히 심근경색의 위험을 증가시킨다. 따라서 골다공증 치료에 칼슘 단일 보충제를 사용하는 것은 재평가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단일 칼슘제를 드시면 혈중의 칼슘 농도는 급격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없잖아요. 경쟁이 없이 흡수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마그네슘이 함유된 칼슘제를 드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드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그네슘이 칼슘의 흡수를 경쟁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마그네슘의 다른 이름은 칼슘 컨트롤러, 즉 칼슘 조절자입니다. 물론 음식으로 칼슘이 보충돼도 이런 일은 절대 생길 수가 없어요. 음식 속에는 칼슘만 있는 게 아니라 상호 경쟁적으로 흡수하는 마그네슘을 포함해서 다량의 그 여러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칼슘제를 선택하실 때는 최소한 마그네슘과 배합된 제제를 선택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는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D, 비타민 케이 투를 포함한 제제를 선택한다면 최선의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 칼슘과 마그네슘은 상호 경쟁적으로 흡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두 미네랄 간의 균형, 그러니까 비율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칼슘, 마그네슘, 뭐 아연, 망간, 구리, 크롬, 셀레늄 이런 미네랄은요, 많이 들어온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서로 균형을 이루어서 들어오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미네랄 중에는요, 예, 중금속이 많아요. 그러니까 절대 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수은, 납, 알루미늄도 중금속이지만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뭐 철분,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도 중금속이에요. 중금속이 모두 좋지 않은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셨다면 생각을 조금 수정하실 필요는 있으실 듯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네랄들은 중금속의 성질도 같기 때문에 과하게 들어온다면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몸에 쌓입니다. 특히 칼슘은 그래요. 그러니까 부족함만 훨씬 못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칼슘 단일제를 먹었을 때 치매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동맥경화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단일 칼슘은 혈관에도 쌓이고 결합조직에도 쌓이고 내장에도 쌓이고 뇌에도 쌓일 수 있습니다. 쌓이는 게 뭘까요? 예, 바로 석회화입니다. 물론 근본적인 석회화의 원인은 먹어서 쌓인다기보다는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다가 치료가 되는, 그러니까 회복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부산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피부에 조금 깊은 상처가 생기면 어때요? 가벼운 찰과상 말고요. 치료가 되면서 흉터가 남아요. 근데 그 흉터를 만지면 일반 정상 피부보다 훨씬 딱딱해요. 울퉁불퉁해요. 이게 석회화입니다. 그런 딱딱한, 어, 흉터가 만성염증이 있는 어, 혈관이나 뇌나 조직에 생긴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슘 단일제를 먹는 것이 석회화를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기보다는 노인이랄지, 그러니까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또는 성인병을 앓고 있는 그 만성염증의 그 상태에 꾸준히 노출된 사람이랄지 이런 분들은 염증 반응이 계속 지속이 되겠죠. 또 어떤 염증 반응은 또 회복이 되겠죠. 그러면서 석회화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동시에 칼슘 단일제까지 먹게 되면 혈액 내 유리칼슘의 농도는 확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유리칼슘은 염증이 있거나 열이 쌓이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지 않고 무조건 가서 쌓여요. 그러니까 칼슘제 섭취가 동맥경화 석회화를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최소한 악화시키거나 가속화시키는 원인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평소에 마그네슘 결핍이 좀 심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칼슘 단일 제제를 오래 먹었을 때 심근경색이나 치매를 유발할 확률은 더 높아지겠죠. 그 증세도 훨씬 심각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네랄은 서로 상호 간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있다고 칼슘만 드신다거나 또 비타민 D만 들어있는 칼슘제를 드신다거나 하는 것은 꼭 지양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품 추천 받으실 때 꼭 물어보세요. 여기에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들으셔서 감사합니다.